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서바이벌 게임 즐기기 다섯 번째 시간. 서바이벌 즐기기는 뭐 그냥 서바이벌 게임의 방법, 규정 이런 것만 설명드리는 게 아니고 굉장히 많은 거를 서로 이제 정보를 공유하면서 제 정보도 공유하고 여러분들 의견도 듣고 이러면서 이제 좀 더 서바이벌 게임 인구, 게이머 자체의 인구를 좀 더 늘리고 좀 더 활성화시키자는 의도에서 사실 기획한 거기 때문에 물론 요청도 많았고요. 그래서 진행을 합니다. 저번 파트에서 얘기했던 것은 그 실전적인 서바이벌 게임, 즉 30발짜리 탄창 사용에 대한 얘기였습니다. 물론 이제 M4 기준으로요. 그래서 실전적인 탄창이라는 게 중요하죠. 창탄 장탄수. 그래서 저번 시간에 얘기한 것은 그 M4 같은 경우에 30발, 그러니까 실제 장탄수만큼으로 탄수를 줄여갔을 때 나타나는 장점, 그리고 그걸 사용하지 않고 연사탄창을 사용했을 때 단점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연사탄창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연사탄창을 사용했다 그래서 그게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그것도 게임의 한 가지 방식이고요. 다만 조금 더 오랫동안 사람들이 그 팀에서 즐기면서 또는 서바이벌 게임을 즐기면서 갈 수 있는 것이 더 좋긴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긍정적인 방향으로 한 방편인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설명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릅니다, 개념이. 이거 나빠요, 이거 좋은 거예요, 이게 아니에요. 네. 저희 쪽에선 긍정적인 반응이 있었으니 검토는 해보시는 것도 좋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30발을 사용하면서, 즉 장탄수를 줄이면서 저희에게 나타난 변화는 굉장히 큽니다. 우선 첫 번째가 좀비가 굉장히 줄었어요. 제가 이미 3편에서도, 2, 3편인가요? 2, 3편에서도 미리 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이미 좀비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거거든요. 근데 좀비가 줄었다 그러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실 거예요. 물론 전에 앞편에서 말씀드린 카메라 역할도 큽니다. 하지만 좀비가 결정적으로 줄은 데에는 장탄수도 굉장히 큰 역할을 했습니다. 장탄수가 어떻게 큰 역할을 했냐면, 전에는 300발이기 때문에 쫙 또는 600발이니까 쫙 긁어대면 그 중에 한두 발 튀면 뭐 아니야, 맞은 건 아닐 거야, 이렇게 해서 사람은 찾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현상이 없어요. 왜냐면 자기가 30발을 쓰기 때문에, 저희 팀원 전체가 30발을 쓰기 때문에 팀원끼리 게임을 하다 보면 한두 발만 탁 맞아도 예민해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자기가 쏴봤거든요, 30발을. 30발이면 30발을 한 탄창으로 긁는 건 좀 위험해요. 왜냐면 탄창을 갈아 끼는 순간 공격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30발이면 실질적으로 지금 요즘 아무리 말할 거 뭐 초당 그 발사 속도가 느리다 하더라도 연발로 쐈을 때 한 15발, 14발 정도 나오기 때문에 이거 뭐 2초 안에 다 끝나요. 그렇게 안 쏘죠. 그러니까 그 단사로 쏘진 않죠. 또 전동건 특성상 사실 접점 문제가 좀 있어서.
단사로 주로 쏘는 것보다 3.4로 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쫙 쏠 때는 잘 아시겠지만 <laughs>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이것도 연식되신 분들이에요. 아니면 또 게임 뜨신 지 그래도 최소한 뭐 6개월 1년 되신 분들 이상 되신 분들, 광학 장비를 달긴 하죠. 물론 국내 법규상으로 이제 달면 안 된다고 얘기했지만 옛날에 갖고 계신 분들은 뭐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장착했겠죠. 광학 장비를 달아놓고 뚜껑도 안 여시는 분 많이 봤어요. 조준할 필요가 없거든요, 솔직히. 솔직히 뭐 그냥 가슴에 손 얹고 아실 거예요. 조준은 왜 합니까? 그냥 저도 오랫동안 게임 뛰었지만 조준할 필요 없어요. 도트는 폼이에요, 그냥. 그래서 뚜껑을 안 여는 거죠. 왜냐면 도트를 켜놔도요, 탄 나가는 선을 보고선 쏘는 거예요. 막 쏘다가 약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가네. 그럼 왼쪽으로 살짝 총을 옮기는 거죠. 네. 그러다가 또 왼쪽으로 살짝 바람 불어서 옮기네. 그럼 다시 오른쪽으로 옮기고. 그러니까 이게 조준이 아니고요. 사실은 탄을 쭉 쏘면서 계속 다다다다다다 쏘면서 날아가는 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 많아요. 이게 총이면 이렇게 이렇게 제 말 이해하실 겁니다. 근데 30발은 그거 못해요. 왜냐면 세 발 쏘잖아요. 그럼 다다닥 쏘는 동안에 벌써 피해가거든요. 그럼 그 다음 발 30발인데 문제는 세 발 자체가 거기 꽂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날아가는 거 보고 그 다음 거 땡기면 이미 늦고요. 그래서 미리 처음에 쏠 때 0점을 미리 잘 맞춰놓고요. 쏘기 전에 0점을 맞춘 상태에서 쏠 때도 굉장히 신중하게 쏠 수밖에 없어요. 놓칠 가능성이 크거든요. 정확하게 안 맞추면. 그러니까 조준 사격은 기본이에요. 그래서 광학 장비나 아니면 그 아이언 사이트를 이용해서 조준하는 건 필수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그렇게 쏘다 보니까 내가 맞는 입장에 됐을 때 어떻게 되냐면 저놈이 나를 그러면 봤단 얘기고, 본 건 기본이죠. 조준을 했으니까. 그리고 나를 조준해서 쐈다는 거니까 한두 발에 민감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좀비 문제는 줄어듭니다. 물론 연사탄창을 쓰니까 좀비 문제가 늘어나더라, 그러므로 잘못됐다, 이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사탄창 쓰면서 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확률적으로 좀 많이 그러기는 힘들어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사격 연습을 시켜도 합니다. 예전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제가 팀장을 했지만 그 팀장을 할 때 그때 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뭐 영화 보시면 알 거예요. 여러분들도 영화 같은 데 보시면 뭐 특수부대든 어느 특수부대든 기본이 다 뭐냐면 사격 연습입니다. 뭐 우리나라에서도 뭐 최근에는 이제 움직이는 사격들이 많이 있다고 그러는데 저희 때는 그런 거 없었거든요. 참호 들어가서 엎드려서 그냥 쏘거나 뭐 고장나면 발 하나 들고 뭐 이 정도? 예. 그러니까 사실 뭐 이동 사격이라는 꿈에도 못 꿨고요. 그래서 제가 그 계속 옛날부터 강조했던 건, 아, 사격 연습을 해야 된다. 0점도 맞춰야 되고 움직이면서 사격도 하는 것도 연습해야 된다. 백날 얘기해도 소용없습니다. 왜냐면 조준을 안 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이렇게 하기 때문에 조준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조준할 이유가 없는데 <laughs> 사격 연습을 시킨다는 건 어폐가 있는 거죠. 답이 안 나오는 거죠. 예. 근데 그걸 모르고 저는 또 연습을 시켰죠. <laughs> 그리고 왜 안 되나 이렇게 고민을 한 거죠. 혼자서. 왜 안 되지? 쓸 일이 없으니까 연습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걸 몰랐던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가 팀워크가 맞아야 된다는 게 기본입니다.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 연사탄창을 쓰면 아까 전편에서는 말씀드렸지만 바가바가바가바가바가 혼자서 다 커버가 돼요. 사실 뒤쪽에서만 특별하게 이렇게 뺑 둘러서 오지 않는 이상은 전방에서 오면 한 15m, 20m 정도 전방은 거의 쓸 수 있어요. 똑같이 혼자서 휘두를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어렵지 않아요. 혼자서도. 그러니까 굳이 옆에 사람 탄 떨어진 거 걱정할 이유도 없고요. 옆에 사람 쳐다볼 이유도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무전기 쓰는 확률도 굉장히 낮고요. 사실 동영상들 많이 찾아보시면 아실 텐데요. 연사탄창을 쓰면 주로 이제 어떻게 되냐면,
도장만 찍고 갈게요. 2분밖에 안 남았어요.
예,
졸려요.
촬영 중이에요. 그래서 촬영 중이라고. 아니, 나가시라고. <laughs> 촬영 중이라고. 나가시라고. 그래서 이 버스 때문에. 그래서 문제가 팀워크를 맞출 필요가 없다는 거죠. 팀워크를 맞출 이유도 없고. 그래서 그거는 30발로 바꾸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아까 말한 대로 연사탄창, 그러니까 연사로 쐈을 때 30발이라는 건 2초 내외 사격 시간이고요. 3발씩 사격을 해서 10번을 쏠 수 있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탄창이 자주 교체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탄창 교체되는 시간이 생각보다 굉장히 길거든요. 아무리 연습을 해도. 그러니까 그 사이에는 옆에 사람이 기본적으로 탄을 쏘지 않고 옆에서 같이 버텨줘야 되는 거죠. 물론 그래도 혼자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사탄창을 쓸 때는 보시면 동영상들을 대부분 보시면 이렇게 같이 뭉쳐 다니는 것보단 주로 이렇게 각자 각자 시작되면 움직이죠. 각자 움직이면 이제 문제가 생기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팀워크는 사실 좀 힘들고요. 저도 연사탄창 쓸 때는 팀워크 자체가 굳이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혼자서 커버되는데 그 스릴을 즐기는 거죠. FPS 게임처럼 이렇게 혼자만의 시야로. 네, 그게 즐거운 거니까 그때 당시는. 그래서 이제 30발이 되면 어쨌든 탄 떨어지는 문제만으로도 벌써 같이 다녀야 되는 문제가 생기고요. 그 다음에 권총도 필수가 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거에서 권총 필수 전에 팀워크를 맞춰야 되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움직일 때 탄이 떨어지면 탄창 교환 당연히 외치는 거 당연하고요. 외치면 옆에 사람 기다렸다 하는 이런 트레이닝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동할 때도 같이 견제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엄호 사격 그러면 자연적으로 엄호 사격하고 이 사람 뛰고 이래야 돼요. 이게 탄창이 교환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탄창이 금방 떨어지기 때문에 이 사람 탄창 엄호 사격 하는 동안 이 사람 움직이고 그 사이에 탄창 교환해야 되고, 이건 기본이거든요. 그리고 권총도 쓸모없는 물건이 아닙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권총은 그 전시라고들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권총이 전시라고 얘기하시는 만한 이유는 당연히 충분히 됩니다. 연사탄창을 쓰는 경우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막 쏟아지고 있는 상황에 권총 뽑아가지고 똑깡 똑깡 똑깡, 이건 솔직히 말이 안 돼요. 솔직히 말이 안 돼서 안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저도 옛날 생각을 해보면 권총전이라는 걸 일반적으로 따로 했습니다. 권총전. 그러니까 권총을 쓸 일이 얼마나 쓸 일이 없으면 권총전을 하겠어요. 점심 먹고 권총전 하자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했죠. 근데 지금은 권총전 얘기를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도 않아요. 저희 팀원도 어느 누구도. 왜냐면 평상시에 권총은 항상 있습니다. 다리에 차든 허리에 차든 꼭 차고 있어야 돼요. 탄창을 교환하는 순간에 빨리 넣으면 되긴 하지만 탄창을 빡 이제 다 쫓아와서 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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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퍽 하고 멈춰버리면 이 탄창 가는 것보단 권총 빼는 게 더, 권총을 빼는 게 더 빠릅니다. 권총을 바로 뽑아서 바로 들어가는 게 더 빠릅니다. 이건 사실 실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 현역에 있는 미군 친구한테 저희 팀원들한테 교육을 시켜달라 그랬어요. 이렇게 어차피 저희 팀원이었으니까 실제 니네가 쓰는 방법, 그러니까 소총을 쏘면서 중간에 탄이 떨어지면 탄창, 권총 탄창, 권총 빼서 사격하고 권총 탄창 떨어지면 빼고 다시 교환하는 방법 어떻게 해야 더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느냐 해서 직접 교육을 해달라 그래서 하루를 잡아서 교육을 했습니다. 그런 것들이 그대로 직접 자료를 쌓이고 그대로 팀원들이 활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권총은 이제 더 이상 폼이 아니라는 거. 네. 그리고 다양한 장비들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이게 시간이 자꾸 시간이 부족하네. 특히 그 중에서도 가장 그 변화들이 많았던 게 이제 그동안 쓸모없었던 장비들이요. 연사탄창을 쓰면서 바가바가바가 막 탄막이 형성됨으로써 이제 할 수 없었던 것들. 예를 들면 그 예전에는 뭐 수리탄이라는 게 별로 뭐 성능도 별로 좋지도 않은 것들이 많았지만 지금은 이제 뭐 토네이도나 이런 수리탄들이 있기 때문에 가스식으로 뽑아서 핀을 뽑아서 던지려면 바가바가바가바 해서 왜 쏘지도 못하고 이렇게 죽어버리는데, 아웃돼 버리는데, 이 요즘에는 30발이다 보니까 저희 팀 내에서 대내전 할 때는 다다다다다닥 쏘면 중간에 딱 탄창 가는 시간이 반드시 있거든요. 그 시간에 뒤에서 엄호해, 그래서 엄호 사격 다다다닥 하는 상태에서 뽑아서 휙 던지면 충분히 시간이 충분합니다. 그래서 수리탄을 굉장히 많이 써요, 의외로. 그리고 유탄 발사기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비비 샤워라 그러죠, 일반적으로. 유탄 발사기 그러니까 뭐 초보자분들은 진짜 와 진짜 유탄 쏘는 거 아니야, 뻥 그래서 뻥 하는 거 아니야 그러는데 그게 아니라 비비 샤워라 그러죠. 요런 거죠, 요런 거. 요런 거. 네. 이제 발수는 이제 그 비비 샤워마다 틀립니다. 80발에서 뭐 200발까지 나가는 것도 있긴 한데요. 이렇게 해서 가스를 여기다 채우고 여기 뒷부분에, 예, 요 밸브가 있어서 이걸 눌러서 터트리는 거죠. 손으로 터트리기도 하고 유탄 발사기에다 넣어서 터트리기도 합니다. 이게 예전에 쓸모가 없었어요. 왜냐면 쓸 시간이 없어요, 솔직히. 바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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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무슨 유탄을 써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유탄을 써도 문제가 되는 게 실제로 날라갔는데도요. 거기서 아까 말씀드렸죠. 연사탄창 막 쏟아지는 이런 상황에서는 위로 후루룩 떨어지는 건 다 무시해버려요. 제가 동영상으로 몇 번을 촬영을 했습니다. 이 캠코더 들고 다니면서. 절대 인정 안 해요, 일반적으로. 그냥 쏟아지는 거는. 그래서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쓸모가 없는 거죠. 거기에 제가 이제 크레모도 써봤습니다만 이렇게 스프링식으로 나가는 거죠. 뭐 아프지도 않고 당연히요. 근데 크레모 써봤는데요. 맞고 나서 무시하고 갑니다. 그냥 이렇게. 네. 굉장히 웃겨요. 이런 것들이 다 쓸모가 있어졌어요, 지금. 그리고 결정적으로 스나이퍼가 굉장히 편리해졌습니다. 스나이퍼가. 그러니까 스나이퍼가 편리해졌다는 건 스나이퍼한테 어떤 이점을 줬다는 게 아니라 스나이퍼가 스나이퍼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앞에 말씀드렸죠. 되로 주고 말로 받는 그런 현상도 없고요. 스나이퍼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많이 확보돼요. 이렇게 30발로 쏘다 보니까 토로록 쏘서 탄막이 형성되는 게 아니라 토로록 하고 탄창 또 갈잖아요. 그 사이에 이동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굉장히 개선이 됐고요. 무엇보다 좋은 건 뭐냐면요. 필드가 굉장히 넓어졌다는 거예요. 네. 이건 해보셔야지만 알 수 있어요. 필드가 굉장히 넓어졌어요. 어떻게 필드가 넓어집니까? 갑자기 확장됩니까? 그게 아니고요. 탄막이 쫙 형성돼서 계속 한 사람이 뿌려도 벌써 뭐 거의 한 5, 60평 정도는 그냥 커버가 되거든요. 3, 40평에서. 근데 이제 그게 안 되잖아요. 다다닥 다다닥 이렇게밖에 점사로밖에 못 쓰잖아요. 막 부아 이건 좀 힘들어요, 솔직히 연사로는. 그래서 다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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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보니까 게임 중에 총소리도 조용하기도 하지만 결정적으로는 필드가 넓어진 거죠. 이 사람이 파파박 파파박 쏘다가 탄이 딱 떨어지는 순간 조용하니까 그 사이에 이동할 수 있는 거고요. 네. 그러니까 동일한 공간인데 탄막이 형성 안 되니까 내가 움직일 공간이 더 넓어졌다는 얘기예요. 필드가 넓어진 얘기는, 넓어졌다는 얘기는. 그래서 훨씬 좀 부드럽게 게임이 진행이 됩니다. 더군다나 최근에는 그 가스식 소총이 나오면서 굉장히 더 웃겨졌습니다. 전동식에서 사실 그 스위치 문제로 있어서 제가 잘 권장하지 않거든요, 팀원들한테 단사는. 그리고 사실 배터리도 좀 빨리 먹고요. 많이 먹고요. 순간적으로 이렇게 단사를 많이 쏟아보면 당연히 배터리 사용 시간은 더 줄어듭니다. 그래서 그런 거 권하지 않는데, 가스식을 쓰면서 좀 더 굉장히 그 즐거워진 게, 좋아진 게 뭐냐면, 가스식을 쓰니까요, 그 단사잖아요, 주로. 또 이게 가스식의 또 맹점이요, 연사가 안 돼요, 풀연사가. 그러니까 단사로 쏘게 돼요. 물론 실전에서도 사실 연사 안 쓸 겁니다. 제가 물어봤어요. 연사 썼다가 탄 떨어지면 실전에서 죽는 거예요. 그래서 실전에선 그 아무리 라이플이라고 할지라도, 그러니까 머신 건도 마찬가지긴 한데 그렇게 부르르륵 한 단장 한 번에 긁어대지 않아요, 2초 안에. 뭐 급하면 긁긴 하겠죠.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가스식을 쓰면 어쨌든 풀연사가 좀 힘드니까요. 물론 MWS 같은 경우엔 풀연사가 됩니다, 말이고. 근데 어쨌든 간에 장탄수 문제도 있고, 그래서 쏘다 보면 단사로 딱콩딱콩딱콩 쏘다 보면 이거 굉장히 현실감 있고요. 사용 시간도 굉장히 늘어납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그 저희 팀원들 같은 경우에 여름철에 이제 GBB를 주로 많이 즐겨요. 왜냐면 전동으로 하면 따다닥 따다닥 이렇게 쏘던 걸 땅땅땅땅 쏘면요, 사격하면서 이동 사격하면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도 굉장히 멀어지고요. 스스로 이제 엄호 사격이죠, 그게. 그리고 엄호 사격하는 시간도 길어요. 여기서 저기까지 뛸 때 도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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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10번밖에 안 되니까 이 뛰어가는 사람이 엄호 사격을 받으면서 뛰어가는 사람이 몇 메타 못 가는데요. 단사로 쏘면 빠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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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번이기 때문에 3배로 늘어납니다. 굉장히 좋아지죠. 네. 그리고 의외로 직진성이 조금 더 가스식이 높죠. 물론 이제 사실은 집탄성은 전동에 비해서 떨어져요. 물론 마루이 MWS는 그래도 전동에 근접합니다. 굉장히 근접한데 일반적인 가스식은 결정적인 문제점이 집탄성의 문제점이 있고 기화력이 좀 떨어져서 뒷발이 좀 이제 제대로 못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게 맹점입니다. 그나마 MWS만 좀 문제없이 버텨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그 다양한 장점이 있으니까 한번 이런 부분도 좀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이 내용들은 전부 저희가 실험을 한 내용이고 이미 지금 저희 팀에서는 실행한 지 굉장히 오래된 내용입니다. 꼭 해보시고요. 한번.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100% 저희만 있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근데 지금까지 유튜브 자료나 그 동영상 자료나 이런 것들 어떤 자료를 찾아봐도 저희같이 실제 장탄수를 사용한 팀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전 세계적으로 거의 유일무이하다고 볼 수 있고, 제가 할 당시에도, 그때 당시에도 전 세계적으로 자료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독자적으로 시작한 건데, 뭐 독자적으로 시작했으니 무슨 라이선스를 갖고 있다 이게 아니고, 탄수를 줄이는 거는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 실전적인 뭐 30발로 바꾸는 거를 강요하는 게 아니지만 장탄수를 줄이는 건 그리 나쁜 생각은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활용해 보시고, 새로 오신, 그러니까 초보자분들끼리도 팀을 만들 수도 있어요. 만든다 그러면 반드시 좀 이쪽을 권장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부에서는 그 탄창 개수가 늘어나서 금액이 부담돼서 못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생각하기 나름 아닐까 싶습니다. 예. 어쨌든 제가 두 편에 걸쳐서 이 실전적인 장탄수 게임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렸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사탄창을 쓰는 것이 나쁜 게임이다 이런 말씀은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좀 단점이 많고, 장탄수를 줄이면 30발의 실전적인 장탄수가 되면 장점이 많으니까 한번 요런 가지로서 또 다른 패러다임으로서 좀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제안을 드리는 거고요. 사용을 하시든 말든 그건 본인 자유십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연사탄창을 쓰시는 분들 비난할 생각은 없습니다. 그건 비난할 이유도 없고요. 그것도 하나의 게임입니다. 당연히 그게 메인 게임이고요. 현재로선. 아시겠죠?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